안녕하세요. 제주살이 사 년차 윤제주입니다. 제주도는 장마가 지나가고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콘텐츠는 제주도 봄 여행 코스에 이어서 여름 칠월, 팔월, 구월까지 가족과 함께 가기 좋은 짧은 여행 코스인 제주도 동쪽 이박 삼 일 여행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여름하면 떠오르는 바다, 해수욕장을 포함해서 맛집, 카페, 관광지, 그리고 숙소까지 전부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아기부터 어르신까지 모두 가기 좋은 일정으로 총정리해서 알차게 소개해드리니까요. 칠월에서 구월 여름 제주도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꿀 정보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일차 일정은 동쪽 방향으로 쭉 내려와 성산까지 가는 일정입니다. 오전에 공항에서 렌트카를 수령하고 늦은 아침 혹은 점심 식사할 수 있는 식당을 찾으실 텐데요. 제가 제주공항 근처 아침, 점심 먹기 좋은 가성비 제주도 맛집 세 곳을 추천해드릴게요. 제주도 여행하면 꼭 먹어야 하는 해장국, 저의 원픽은 바로 대춘해장국 본점입니다. 삼십 년 전통의 맑은 국물과 자극적이지 않은 맛이 포인트인 곳으로 진짜 찐 도민들에게 인기 만점인 곳인데요. 해장국은 물론 내장탕 맛집으로 다대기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어서 아이와 함께 방문하기도 좋은 곳입니다. 두 번째는 고사리 육개장 맛집, 바로 우진해장국이죠. 워낙 유명한 맛집이라 제주도 여행 준비하신다면 안 들어보셨을 리가 없는 그런 곳인데요. 제주도 고사리를 푹 고아서 만든 걸쭉하고 깊은 국물 맛이 일품으로 역시나 남녀노소 누구나 먹기 좋은 음식이에요. 다만 웨이팅 맛집으로 소문난 곳이라서 점심시간쯤 가면 몇 시간 정도 기다리셔야 할 거예요. 그래서 윤제주가 드리는 팁은 포장이 가능하다는 점, 바로 카운터 가셔서 포장할게요 하면 정말 금방 딱딱딱딱 포장해서 주시거든요. 그리고 저녁 시간대에 방문하시면 점심시간대보다는 훨씬 웨이팅이 적어가지고 비교적 여유롭게 식사를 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 날 돌아오는 일정으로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세 번째 식당은 바로 남춘식당인데요. 여기는 제가 한 달에 세 번 이상 방문하는 정말 찐찐찐 단골 맛집이자 현지인 맛집인데요. 특히 김밥이 맛있기로 유명하고 계절 음식이 정말 미쳤습니다. 콩국수 철이 있고 수제비 철이 있는데요. 어, 저는 정말 계절 바뀔 때마다 그 남춘식당의 계절 메뉴를 먹을 생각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름 제주도 여행에서는 콩국수를 즐기시면 되는데요. 국물이 정말 고소 담백하고 딱 적당한 저음도의 걸쭉함과 고소함과 간이 딱 괜찮습니다. 정말 여름철에 콩국수 한 입 하면 이 입맛이 싹 올라가고요. 콩국수 플러스 김밥 조합 강추드리고요. 여기서 또 팁이 있다면 남촌식당 역시 웨이팅이 있을 수 있어요. 다만 캐치테이블 어플 통해서 매장 웨이팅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또 줄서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공항 내려서 렌트카 딱 찾자마자 웨이팅 정도를 확인해 보시고 오랜 기다림 없이 맛있는 식사하시기를 바랄게요. 제주 동쪽에서 가장 첫 번째로 추천드린 코스는 바로 함덕 해수욕장입니다. 저는 해외여행을 정말 많이 다녀봤지만 함덕 바다만큼 예쁘고 풍경 좋은 곳은 정말 외국에도 찾아보기 힘든 것 같더라고요. 에메랄드빛 바다 색깔이 진짜 청량 그 잡채고요. 바다랑 함께 야자수가 넘실넘실거리고 넓은 백사장이 있어 물놀이 수영하기도 정말 좋은데요. 바로 옆에 서우봉이 있어 예쁜 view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칠월에는 해바라기 시즌으로 서우봉에 예쁜 해바라기 꽃이 활짝 핍니다. 이 해바라기 꽃이랑 이 함덕 바다랑 같이 싹 보면 와, 끝내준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거든요. 이 서우봉까지 얼마 걷지 않아도 되는 viewpoint이기 때문에 꼭 함덕 해수욕장과 함께 서우봉까지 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해변에 돗자리 하나 깔고 조금 여유를 즐기셔도 좋고요. 산책로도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가볍게 둘러보시는 것도 좋고 근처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ocean view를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함덕 찍고 어디를 가냐? 바로 런던 베이글입니다. 워낙 베이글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고 인테리어도 정말 예쁘잖아요. 또한 제주도 매장은 뒤에 바다, 자연까지 싹 펼쳐져 있다 보니까 더 힙한 분위기, 제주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한국인을 포함해서 정말 외국인 관광객분들도 엄청 엄청 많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캐치테이블로 원격 줄서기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공항에서부터 캐치테이블을 꼭 켜두시고 웨이팅 등록을 해주세요. 다만 웨이팅 등록할 때 포장 혹은 매장 취식으로 두 가지 타입으로 구분을 해서 웨이팅 등록을 할 수 있는데, 뭐 매장 취식했다가 그냥 테이크아웃만 하는 건 괜찮은데 테이크아웃으로 등록해놓고 이제 매장 취식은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고려를 하셔야 되고, 주의하셔야 될 점이 런던 베이글 맞은편 주차장은 유료 주차장이니까요. 바로 앞이라고 어, 여기가 당연히 주차장이겠거니 이렇게 주차하지 마시고요. 근처에 약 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 런던 베이글이 운영하는 무료 주차장이 있으니까요. 꼭 그곳에 주차를 하시고 도보 이동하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런던 베이글에서 베이글 싹 포장해가지고 제주도 바다 드라이브 하면서 차 안에서 옴뇸뇸 즐겼습니다. 런던 베이글 뇸뇸 먹으면서 어디로 가냐? 바로 비자림입니다. 비자림은 제주도 최초 산림욕장으로 세계 최대 규모의 비자숲입니다. 비자 천국, 비자 박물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코스가 너무너무 잘 정비가 되어 있고 걷기가 어렵지 않아서 가족 관광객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비자나무 숲에서 상쾌한 피톤치드 맡으면서 산책하면 기분이 진짜 좋습니다. 또한 무더운 여름에 비자숲 안에 들어가면 천년 에어컨이 따로 없고 정말 시원하고 상쾌하고요. 특히 비가 와도 추천하는 곳으로 여름 여행 코스로 무조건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이제 성산으로 내려가서 숙소에 체크인을 하겠습니다. 이번 이박 삼 일 제주 동쪽 여행 코스 숙소는 성산 일출봉 앞에 위치한 헤일리 호텔입니다. 전객실 ocean view 플러스 노천 스파가 있는 호텔로 성산 일출봉과 함께 우도까지 볼 수 있는 view 맛집인데요. 풀빌라 룸은 전용 프라이빗 수영장도 있어서 가족 여행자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숙소 바로 앞에 있는 헤일리 카페도 view가 정말 좋고 규모도 크고 깔끔해서 제가 자주 방문하는데요. 커피와 베이커리 모두 맛있고 제주 스윙이라 불리는 view 끝장나는 그네와 천국의 계단 등 여러 포토존도 가득해서 사진 찍고 촬영하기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 저는 풀빌라 스위트룸 이용했는데요. 킹 침대 한 개, 슈퍼 싱글 한 개가 놓여있는 타입으로 이 인 커플 혹은 삼 인 가족 단위로 이용하기 좋았습니다. 깔끔한 객실 내부에 좋은 퀄리티, 야외에는 전용 수영장, 자쿠지, 넓은 정원이 포인트로 돌담 플러스 우도 view가 진짜 진짜 대박이에요. 살짝 일몰 보면서 수영 즐기니까 더 재밌고 또 수영 끝나고 자쿠지에서 따뜻하게 몸 녹이니까 와 진짜 기절, 기절했습니다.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조카들 데리고 오기도 좋고 부모님 모시고 오기도 성공할 호텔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숙소 체크인하고 수영까지 끝내주게 즐겨봤는데요. 이제 저녁 식사를 해야겠죠. 오늘 하루 종일 바삐 다녔고 물놀이까지 했으니 저녁 식사는 흑돼지를 추천드립니다. 성산 근처 흑돼지 맛집은 제주 일 도를 추천드리는데요. 여기는 세 가지 숙성 방법으로 일 도에서만 숙성을 해서 고기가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고기도 직원분들께서 다 구워주셔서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사이드 메뉴 하나하나 다 맛있어서 정말 푸짐하게 식사하고 만족했던 맛집인데요. 매장 규모도 큰 편이고 가족 단위로 방문하기 딱 좋은 식당입니다.
이 일차 일정은 성산을 중심으로 제주 동쪽을 작은 반원 그려 이동하는 날로 오름 플러스 바다 스노클링 데이입니다. 이 일차도 열심히 놀아야 되니까요. 아침 식사 든든히 해야겠죠. 추천드리는 식당은 산지 해장국 성산점입니다. 제주도 탑동에 본점이 있는 전통 있는 해장국집으로 해장국은 물론 내장탕이 유명한데요. 무려 아침 일곱 시부터 영업하기 때문에 여행 시작 전 오전 일찍 밥 먹기 좋은 식당인데요. 개인적으로는 해장국보다는 내장탕이 조금 더 입맛에 맞더라고요. 그리고 내장탕에 제조하는 소스가 진짜 포인트거든요. 그 소스 꼭 제조해가지고 내장 콕콕 같이 찍어 드셔 먹어보세요. 찐 든든하고 맛있게 식사할 수 있습니다. 맛있게 밥 먹고 첫 번째 관광 일정은 바로 용눈이 오름입니다. 제주도의 많은 오름 중 동쪽에서 가장 아름답고 걷기 좋은 곳이 용눈이 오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여름에 가면 그 푸릇푸릇함과 그 싱그러움을 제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한동안 자연 휴식지를 거쳤다가 작년에 새로 오픈한 곳이라 길이 정말 정비가 잘 되어 있고요. 비교적 평탄한 스팟이라 남녀노소 누구나 오르기 좋습니다. 특히 능선을 걸어 올라가면 정말 이 구불구불 이 곡선의 미학이 아, 너무 아름다운데요. 스냅샷 플러스 웨딩 촬영 명소로도 유명한 곳으로 약 이십 분 정도면 정상에 도착하실 수 있는데요. 정상에서는 성산일출봉, 우도 포함해서 이 바다, 푸릇푸릇한 view 정말 한눈에 볼 수 있거든요. 정상 viewpoint까지 끝내주니까요. 제주도 동쪽에서 오름 갈 곳 찾으신다면 무조건 용눈이 오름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코난 해변 스노클링을 가기 전 간식 겸 식사 맛집으로 추천해드릴 스팟이 있습니다. 바로 평대 스낵이라는 곳인데요. 정말 라떼 시절에 이 수요 미식회에 나오면서 굉장히 유명해진 떡볶이 맛집으로 떡볶이와 함께 한치 튀김, 왕새우 튀김이 진짜 맛있어요. 떡볶이는 식당 내부에서 드셔도 되고요. 포장하셔서 코난 해변에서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포인트는 진짜 튀김이에요. 이 튀김을 어떻게 이렇게 튀겼지 싶을 정도로 이 바삭바삭하고 깊은 맛이 정말 미쳤는데 저는 튀김 가루가 그렇게 맛있는 건 줄 평대 스낵 보고 알았어요. 와, 그거 국물이랑 같이 비벼 먹으면 진짜 끝장나게 너무 맛있어요. 본격적으로 물놀이 부셔부셔 할 텐데요. 코난 해변은 제주도 바다 수영 플러스 스노클링 핫플 중 하나인 해변으로 바다 색깔도 정말 예쁘고 물도 맑고 백사장과 함께 이 풍력 발전기 view가 굉장히 예뻐요. 꼭 수영을 하지 않고 발만 담그거나 이 캠핑 체어, 뭐 파라솔 이런 거 들고 와서 피크닉 즐기기도 정말 좋은 스팟인데요. 여기서 코난 해변 꿀팁을 제가 차차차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변에 도보로 이동 가능한 편의점이 없으니 물, 음료, 간식거리 등을 미리 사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긴 하나 만차인 경우가 대부분이고 갓길 주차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초보 운전이신 분들은 주차하실 때 유의하셔야 되고요. 화장실이 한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거리 조금 아래쪽에 있고 화장실 자체도 조금 협소한 편입니다. 샤워실은 따로 없기 때문에 몸을 헹굴 수 있는 생수, 그리고 큰 타월, 간단하게 걸칠 옷은 꼭 챙겨서 스노클링, 바다 수영 후에 모래 이렇게 한번 훌훌훌 털어내시고 숙소로 돌아오셔서 개운지게 샤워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초초초 꿀팁은 코난 해변 바다 속 바닥이 생각보다 이 돌이 엄청 많더라고요. 오리발이나 아쿠아 슈즈 이런 걸 착용을 안 하면 좀 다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요. 특히 아이와 함께 수영 계획하고 계신다면 아쿠아 슈즈는 무조건 꼭꼭꼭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전을 위한 물놀이 장비까지 꼭 함께 챙겨와 주세요.
여기서 하나 더 팁은 코난 해변 바로 옆에 오저여라고 view spot이 있는데 여기가 동쪽이긴 하지만 일출도 예쁠 뿐만 아니라 일몰도 예쁜 스팟이고요. 돌고래가 그렇게 그렇게 자주 출몰한다는 돌고래 스팟이기도 합니다. view도 한번 즐겨보시고 이 운 좋으면 돌고래까지 만날 수 있는 그런 행운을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이렇게 예쁜 코난 비치에서 바다 수영하고 힐링한 다음 숙소 복귀해서 씻고 휴식하는 시간 가지시면 되는데요. 그 다음은 뭐다? 바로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됩니다. 추천드리는 식당은 제주도에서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중 하나인 갈치조림인데요. 제가 찐 도민들이 자주 가는 가성비 넘치는 갈치조림 맛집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부촌식당이라는 곳인데요. 단돈 일 인 만 이천 원으로 즐기는 갈치조림과 정갈한 반찬이 만족스러운 곳이에요. 국을 세 가지 종류로 선택할 수 있어가지고 원하는 국을 옵션으로 즐길 수 있어서 좋았고요. 제가 음식을 먹어봤는데 정말 가정식 백반 같은 그런 갈치조림이랄까요? 제주도민 친구가 먹어보더니 아, 이게 내가 먹던 갈치조림이다. 네, 이렇게 딱 평가를 하더라고요. 크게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하게 맛있게 식사할 수 있는 곳이라 가족 단위 방문객들도 정말 많은 곳인데 라스트 오더가 저녁 여덟 시로 칼 같아요. 그래서 부촌식당 방문 계획하신다면 시간 꼭 맞춰서 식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녁 식사하고 숙소 와서 하루를 끝내기에는 너무 아쉽죠. 특히 렌트카 운전자는 술이 살짝 당기는 그런 시간대인데요. 제주도 여행의 마지막 밤을 불태워줄 메뉴를 추천해드릴게요. 헤일리 카페에서 치킨과 맥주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치킨이 숙박객은 팔천 원을 할인해주고 있어가지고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는데요. 순살치킨이라 가지고 아이들하고 먹기에도 좋았고요. 소떡소떡하고 그리고 감자튀김 있어가지고 맥주 안주로 top of top이었습니다. 저는 원래는 숙소에 들고 와서 편하게 먹자라고 생각했는데 카페에서 일몰이 정말 너무 예뻐가지고 아, 우도뷰 보면서 치킨이랑 이렇게 맥주 한 잔 딱 하니까 기절! 진짜 너무 행복해가지고 성산 일출봉, 우도, 제주 바다 보면서 치맥 즐기면 이 일차 일정 천 퍼센트 만족하실 겁니다. 삼 일차 일정은 성산에서 표선으로 조금 내려간 뒤 제주공항으로 이동하는 마지막 날 일정입니다. 가장 먼저 체크아웃을 하시게 될 건데요. 체크아웃 후 헤일리 카페에서 모닝커피와 빵을 간단하게 즐기면서 하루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숙소에 투숙하고 바로 카페로 갈 수 있다 보니까 아침부터 전세 내고 느긋하게 포토존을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특히 그네 스팟은 정말 정말 기분이 아주 째집니다. 뭔가 기운을 다 흡수하는 느낌이랄까요? 간단하게 배 채우고 첫 번째 관광 일정은 바라만 보던 성산일출봉입니다.
성산일출봉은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된 곳으로 정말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데요.
보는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아름답지만 올라가도 정말 예쁩니다. 정상까지 왕복으로 약 한 시간 정도면 다녀올 수 있어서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코스인데요.
만약
만약 뭐 오르는 거 너무 힘들다, 뭐 한 시간은 너무 버겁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무료 둘레길을 천천히 걸으면서 사진 찍으시는 것도 좋은데요. 무료 둘레길 따라 걷다 보면 이 아래쪽으로 향하는 곳에 우뭇개 해안까지 있습니다. 성산일출봉 옆에 함께 있는 무채색의 해변으로 숨겨진 포토존으로 굉장히 유명하니까요. 우뭇개 해안까지 싹 둘러보시면 완벽합니다. 이렇게 이박 삼일 동쪽 여행에서 성산 일정이 모두 마무리됐는데요. 이제 어디로 가냐? 바로 표선 지역으로 향합니다. 본격적으로 표선 쪽을 둘러보기 전 돈돈하게 밥 먹어야겠죠? 점심으로 추천드리는 식당은 바로 한라산 아래 첫 마을입니다. 제주산 메밀을 활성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식당이에요. 제주도 전통을 재해석한 세련된 인테리어와 깔끔한 내부, 정갈한 식사로 많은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대표 메뉴가 제주 메밀 비비 자장면, 물냉면, 비빔냉면이고 한우 곰탕도 맛이 진짜 깔끔한데요. 음식 하나하나가 정갈하고 가족여행객에게는 특히 특히 추천드리는 식당인데요. 프레쉬한 메밀 드시면서 든든하게 에너지 충전해보세요. 식사를 하고 나서는 예쁜 카페에서 차 한잔 하고 싶은 시간대인데요. 성읍 마을 근처에 있는 오늘은 녹차 한 잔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직접 녹차를 재배하고 생산해서 녹차, 녹차 라떼, 녹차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디저트 차 메뉴가 있고 족욕 체험과 함께 카트도 탈 수 있는 곳인데요. 또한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비밀의 동굴 포토존인데요. 스냅 촬영, 뭐 웨딩 촬영 명소로도 정말 유명한 곳입니다. 날씨가 맑을 때도 예쁘고 비가 와도 운치 있고 감성 있는 곳이라서 인생샷 건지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요.
인
하나 꿀팁이 있다면 이 비밀 동굴 스팟 찾아가는 길이 생각보다 조금 멀더라고요. 다소 걸어야 할 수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주시로 올라가는 길에 들려야 할 곳이 한 곳 더 있습니다. 바로 요즘 제주에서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는 송당 동화마을인데요. 대형 카페와 특색 있는 카페가 입점되어 있어 많은 분들이 찾고 있어요. 마을 자체가 정말 동화처럼 예쁘게 꾸며져 있고 정원이 특히 킬링 포인트인데요. 연꽃까지 가득하고요. 산책하기도 좋고 사진 촬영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스타벅스 리저브, 코리코 카페, 파리바게트 등 제주 로컬 재료를 활용한 이색적인 메뉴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제주시로 돌아가기 전 뜨거운 햇빛도 피하고 제주도 여름 여행을 마무리하는 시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송당 동화마을 끝으로 바로 공항으로 가셔도 되지만 혹시라도 비행기 시간이 여유롭다면 공항 근처 필수 코스인 동문시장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주
저녁 시간쯤 방문하시면 야시장도 즐기면서 각종 먹거리와 함께 선물 사면서 구경하시기도 좋습니다. 또 유명하신 제주도 소니도 계시니까요. 동문시장에서 제주 이박 삼일 여행 일정을 마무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윤제주 pick 여름 제주도 이박 삼 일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번 여행 코스는 맛집, 식당, 카페, 그리고 숙소까지 모두 넣었고요.
제주도
제주도 여행에서 꼭 가야 하는 오름, 바다, 숲길 넣었고 꼭 먹어야 하는 음식, 갈치, 흑돼지, 제주도민의 가성비 맛집까지 추천해드렸습니다. 정말 따라만 해도 성공할 수 있도록 알차게 준비해봤는데요. 요 내용 참고하셔서 즐겁고 행복한 여름 제주도 여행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여기서 구독자 이벤트 빠밤! 제가 영상에 소개해드린 모든 일정이 담긴 네이버 지도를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도 배포와 함께 제가 추천드리는 일정 내에서 더 가면 좋은 곳들 혹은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관광지, 맛집, 카페 리스트까지 함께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참여하는 방법은 윤제주를 구독하신 다음 영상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신 다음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구글 폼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끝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여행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